버덜리얼 리얼 라이프. 이번 주는 웃으면서 시작할게요. 이번 주 기분 좋을 일이 너무 많았거든요. 리얼 라이프 좀 있음 구독자 천 명 되고요. 저희 고양이 라랑 저희 엄마가 하루에 천 번씩 봤는지 저번 주 거 조회수가 너무 높더라고요. I love so much. 트와이스 나연 씨와 함께한 우리 화보가 공개되면서 엄청 반응이 폭발적입니다. 나연 씨 사랑해요.
너무 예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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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어머 너무 잘해. 딱 딱.
딱따구래요?
아, 어떡해. 나 이거 너무 좋다.
어, 울겠어, 울겠어, 진짜.
내 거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근데 너무 예쁘다.
한 가지 좋은 소식이 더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노력한 끝에 삼 킬로그램를 감량했습니다.
하... 오늘 병원을 다녀왔는데 하, 정확히 삼 킬로그램가 빠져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옷 입어볼 맛이 너무 나는 것 같습니다. 삼 킬로그램만 빼도. 좋다 좋다. 잘 맞아. 날씬해 보이지 않아? 얘들아.
이렇게 한 주를 축하하고요. 저희 상해 얘기하기로 했잖아요. 그 전에 저희 사무실 비하인드 조금 보여드릴게요.
안 나오냐고 샘플. 샘플 나올 때 원가 계속 같이 주라고 했는데 왜 계속 안 주냐고 어제도 분명히 얘기했는데.
어, 귀 막고 있어, 귀 막고 있어.
어? 뒤에 엉덩이를 보여줘야 알 수 있어. 프라다 이거 커피까지 줬는데. 달라 했는데 또 안 나왔어. 또 안 나왔어. 또 안 나왔어.
어, 어, 어. 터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누르면? 오, 와우, 와우.
뭐야?
우와, 멋지다.
아, 말 타야 되네.
멋지다, 연진아.
말 데려와, 말 데, 아, 엉덩이 그만 들이대줘. 아, 제니.
죄를 많이 진 제니.
이렇게 또 그로브 비하인드 보여드렸고요. 이제 상해로 진짜 떠나봅니다. 리얼 라이프 시작할게요.
여기가 동네가 어디예요?
Let's go! Go! Let's go!
Real life. 박스 형태의 이것은 어, 신상 핸드백이 아닙니다. 뭔지 모르지만 너무 예쁘죠? 저희 그로브에서 중국 지사가 생겼어요. 그래서 상해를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이제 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와, 두근두근 사월, 정확히 사월 십구일 저희 첫 상해 팝업이 시작하거든요. 아, 장소 너무 멋집니다. 이 박스가 뭐냐? 제가 이제 invitation을 받았어요. 상해 팝업. 근데 저희 중국 팀들이 너무 잘 만든 거예요. 진짜 아기자기하게 퀄리티 너무 좋고, 그래서 이렇게 자랑하고 싶어서 공항에서 대뜸 없이 이렇게 언박싱을 했습니다. 이오에스에스 시그니처 어, 피케이티도 하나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건 또 뭐야 뭐야. 아, 우리 개발한 프린트 넣어서 우산 만들었잖아. 어머, scrunchie 이건 또 언제 만들었어요? 어, 이렇게 세트 너무 귀엽잖아. 와, 선물 또 있어요? 아, 이거 그거다. 그립통 너무 귀여워. 우리 이게 배 모양으로 만들었어. 이거 다 언제 이렇게 준비했어요? 중국팀 너무 짱입니다.
켰다.
그로브 풀착으로 입고 오셨어.
와우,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라이브 해주신 정은 언니입니다.
네. 재영 언니.
중국 회사에 가면 뭐 여러 가지 회의와 일도 하지만 이렇게 열심히 라이브도 하고 옵니다. 저희 천 대표님이 저희 이제 너무 예쁘게 잘 나왔다고 너무 좋아하셨고요. 상해 출장 가면 에스코트도 너무 잘해주시고 진짜 너무 편하게. 그 중에 또 좋은 거 하나, 여기 대표님들은 맛집을 사랑해.
오, 맛있는 냄새.
이게 수제비랑 양고기랑 들어간.
이건 양고기 수제비탕? 아니, 처음 먹어보는 건데 이렇게 처음 먹어보는 음식들이 꽤 많아요. 갈 때마다.
을 하다 보니까 엄청 delay가 되면서.
감사합니다. 새로운데 음, 음. 한 달에 한 번씩 가는 상해는 보통 업무 위주로 가는 거긴 하지만 마음 맞는 친구들과 함께 재밌는 촬영도 합니다.
이게 원래 게스트 자리거든요. 우리 그로브는 이렇게 게스트를 예, 사랑합니다. 아, 그로브라고 하면 안 돼. 내가. 내가, 사랑합니다.
내가.
내가. 나 유튜브 하려고. 어, 잘 나와.
현지에 살고 있는 제 친한 동생인데요. 이 친구 덕분에 제가 상해 재미난 경험도 많이 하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습니다.
저 여기는 중국에서 모델 에이전시 하는 대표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디가?
와, 동네에 강아지 놀이터가 있어. 너무 신기해. 좀 걷다 보니까 와, 로봇개 처음 봤어. 로봇개야.
Oh my god. 솜사탕 마세라티.
유명한 상해거리 걷다 보면 이런 파파라치 아저씨 많거든요. 개인 작품으로 이걸 인터넷에 올려서 판다는데 정말 독특한 문화 같습니다. 길 걷다가 갑자기 귀염뽀짝한 샵에 들어가 봅니다.
귀엽다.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복을 받을 것 같은.
진짜 인형 같아. 일본 인형 같아. 여기. 이게 초콜릿을 얹어줬대. 안에는 오렌지 아이스크림.
와우. 와우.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받으세요.
상해에 미친 만두집이 많은데요. 어머, 삼 킬로그램 빠지기 전 나 너무 꼴보기 싫다. 가면 갈수록 매력적인 상해. 에피소드도 은근 많고 상해 가면 꼭 들리는 뭐 편지샵 뭐 이런 것들. 솔직히 상해편 좀 정리하기가 쉽지 않아요. 이 밥은 무조건 소개할 거야, 일 등.
코코넛 맛이 나고 밥에서 살라미 같은 게 들어있는데.
다음 주 상해 이 편에서는 제가 갈 때마다 꼭 먹어보는 거, 그리고 꼭 들리는 곳 아주 디테일하게 정보 쏙쏙 담아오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주에 만나요. Your life.
Let's go, go, go!